그러니까 어쨌든 조선왕조실록은 임금이 적지 말아라 한 것까지, 그것까지 이제 적지 말아라 라는 말까지 딱 기록한, 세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사를 기록한 그런 건 없는 거죠. 자, 여기가 이제 강화 정적산 사고지, 마니산 사고라고도 불리는 데인데요.
조심하라 그랬더니 좀.
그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하던 데예요. 원래 이제 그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 서울의 조선왕조실록을 춘추관, 충주, 성주, 전주 등 네 곳에 이제 보관했는데 임진왜란 때 세 곳이 다 불탔어요. 그래서 이제 전주도 불탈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그 전주의 그 경기전, 그 전주에 이제 그 태조의 성계에 어진을 모신 경기전이 있잖아요. 경기전 참봉 이제 이희길이라는 사람이 그 근처에 선비 손옥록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서 이 실록을 옮기지 않으면은, 실록과 어진을 옮기지 않으면은 이거 다 불탈 거다 라고 하는데, 그 옛날 책들이 두껍잖아요. 그 당시만 해도 이게 한 실록이 한 800권쯤 됐는데, 800권하고 있는 걸 다 옮기려면은 한 말로 한 20필 정도가 필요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당시 전쟁 나서 막 피난 가는 와중에 그 두 사람이 주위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 그 실록을 갖다가 내장산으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하나 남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조선왕조 실록이 있고 승정원 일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승정원 일기가 훨씬 더 자세하고, 그 매일매일 이제 적은 걸 갖다가 임금이 세상 떠나면 승정원 일기하고 그 실록 편찬하는 순서가, 임금이 세상 떠나면 이제 실록청을 만드는데, 만들어서 자료 수집해요. 그러니까 자료 수집할 때 이 승정원 일기가 기본 토대가 되고, 그 다음에 임금이 이제 경연을 하니까 경연관들은 반드시 기록을 해야 돼요. 자기가 오늘 임금하고 만나서 어떤 대화를 나눴다라고 하는 걸 반드시 기록해 둬야지. 그래서 나중에 실록청이 꾸려져서 너 경연관으로 있었으니까 그 기록 제출하라 그럴 때 없어요, 안 썼어요, <laughs> 이러면 이제 이 벌금형 받거나 아주 이제 뭐 그런 사례는 존재하지 않죠. 제가 조선의 선비로서 임금과 함께 같이 이제 경연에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는데 그걸 기록 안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다들 그걸 기록을 하고, 그런데 지금 이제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전까지 그 승정원일기는 다 사라졌잖아요. 그거 못 옮겨가지고. 그 승정원일기는 춘추관에 있는 건데, 그건 이제 워낙 많으니까 100개에서 4군데 못 놓고 이제 춘추관에 있던 게 불타면서 그건 다 없어졌고. 그래서 우리가 선조 이전에 조선 그 상황을 알 자료가 별로 없어요. 그게 다 승정원 일기가 남아 있어야 보다 이제 자세한 얘기인데, 그러나 어쨌든 이제 실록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야기들까지 조선왕조 개국부터 선조 때 이야기까지도 쭉 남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돼서 이제 실록청을 꾸리게 되면 실록청에서 1교, 2교, 3교째 거치는 게 이제 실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만 양병설 있잖아요. 10만 양병설 말할 때 율곡이가 일찍이 경연에서 10만 양병을 주장했다라고 했는데, 그럼 반드시 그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이 <clears throat> 선조 실록에 안 나오다가 나중에 그 효종 무렵에 그 다음에 선조 수종 실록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사관이 자기가 들은 얘기식으로 써 넣었는데 그건 이미 이제 <laughs> 있지 않은 이야기를 갖다가 사관이 <laughs> 이제 집어넣은 얘기 드리고, 그러니까 이 조선의 실록이란 건 우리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자세한 기록이라 그러잖아요. 이 왕조실록보다가 뭐 명사고나 청사고, 뭐 명나라, 청나라 이런 거 보면 너무 이게 소략해가지고 이것도 실록인가 싶을 정도의 느낌이 들 정도로 대단히 소략해요. 근데 여기는 대신에 이제 중국 자료들은 기전체에 의해서 쓰잖아요. 왕의 사적이 있고, 그 다음에 표와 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열전이 있고, 이제 예를 들어서 사마천은 제후의 사적인 이제 세가를 만들었는데, 반고는 한서를 쓸 때 세가를 빼버리잖아요. 어디 다시나지 무슨 놈의 제후가 있느냐라고 해가지고 다 빼는데, 이제 그런 걸 보면은 거기에서도 이제 사마천과 반고의 역사가로서의 이제 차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편년체 사서죠. 그러니까 편년체이기 때문에 그날그날 있었던 일을 다 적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조선왕조실록이 번역돼 있다 그래도 그거 알아먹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멀리 갈 거 없이 우리가 지금 추미애 아들 병역 사건 이게 있다 그러면 벌써 몇 달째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면 쭉 읽다 보면 이게 도대체 갈래가 뭔지 알아먹기가 힘든데, 대신 이제 기사, 이게 <clears throat> 이 기전체는 딱딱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알기는 쉬운 반면에 그거는 이미 정리가 된 거고, 근데 이게 편년체는 정리가 좀 안 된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조선 왕조실록을 보려면 조선 후기 가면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수정실록이 나오잖아요. 어느 정권이 들어서 썼는데 정권 바뀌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그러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새로 쓰는 건데, 우리가 하나 생각할 건 그렇다 그래서 전에 있던 실록을 없애고 쓰는 건 아니에요. 전에 실록은 그대로 두고 자기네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을 갖다가 자기네가 따로 해가지고 이 실록을, 수정실록을 만드는 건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광해군 일기로 보면은, 광해군 일기는 이 전쟁 나고 임진왜란 이후에 얼마 안 되고 광해군 쫓겨나서 만드는데 이게 미처 판각을 못했어요. 판각을 못했으니까 이 초고에서 뭐 지워야 될 거, 덧붙여야 될 거를 잔뜩 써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댁에 가셔가지고 조선왕조실록 다 번역돼서 제공하니까 거기에서 광해군 일기를 이렇게 보면은 뭐가 밑줄도 그어놓고 뭐 가필도 하고 막 이랬는데, 그걸 보면 아, 실록이 최종적으로 어떤 형태로 거쳐서 이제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것도 예, 우리가 실록으로 사건 발생한 게 그 사화를 갖다가 다른 말로 역자사자 써가지고 사화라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연산군 때 무오사화니 갑자사화니 이런 사화 때 사관들이 많이 사용당했기 때문에 이제 사화라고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김일손이 이제 조의제문을 싣잖아요. 조의제문의 내용이 이제 단종을 갖다가 이제 중국에 비교해가지고 단종을 갖다가 수양대군이 이제 세조가 죽였다라는 내용인데, 그걸 갖다 이제 껴 넣었다가 나중에 이제 이 사건이 문제가 됐을 때 조일손은 저 함양에서 가로 중이었는데 금부도사가 잡으러 오니까 그때 김일손이 하는 말이 내가 잡혀가는 것이 실록 때문이라면 큰 화가 벌어질 거다라고 할 정도로 자기가 이미 알고 다 쓴 거예요. 자기가 이것이, 예, 제가 이 사실을 넣은 것이, 그러니까 세조 정권, 세조가 단종을 죽였다라는 얘기를 써놨으니까 그게 이제 드러나면 그 아들들이 다 왕하고 있으니까 엄청난 이제 피바람이 불 거란 거죠. 그러니까 이 조선의 이 사관들하고 지금 한국의 역사학자들하고 참 비교해 보면 진짜 비교하는 자체가 이제 어불성설일 정도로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진실을 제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조의제문이 정축년 10월에 자기가 어디에서 어디를 가다가 꿈에 신인을 만났는데 그 신인이 꿈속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항우가 회왕을 갖다가 죽여서 빈강에 던졌다 라고 했는데, 그게 정축년 10월이 딱 이제 단종이 죽어가지고 동강에 던져진 딱 그 해니까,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김종직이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장소도 수천리 바뀌고 수만리 바뀌고 시기도 옛날 시기인데 왜 나한테 꿈의 신인이 나타나서 이런지 모르겠지만 내가 깨어나서 제사를 올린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단종에게 제사를 올린다라고 한 이야기를 써놨으니까 그 밝혀지면은 엄청나게 많이 이제 비바람이 불겠죠. 그래서 조선 그 실록이 근데 그것도 다 써놨어요. <laughs> 조의제문도 다 써놓고 밝혀지는 경위를 다 써놓고, 그러니까 그걸 보호하기 위한 장치가 뭐냐면 이 실록은 절대 왕이 못 보게 돼 있어요. 왕이 보면은 자기 아버지 일이고 할아버지 일인데 가만 안 있죠. 그래서 이 실록청을 지키는 이 중인들은 여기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 실록의 내용을 보려면 어떻게 보냐면 임금이 승정원에 지시를 하면 승정원의 승지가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거기에 딱 한정해서 저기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제공하면 안 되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갖다가 승지가 이제 요약해서, 예를 들어서 50년 전에 <clears throat> 아니면 60몇 년 전에 6.25 때 어느 장군이 도망갔는지 안 도망갔는지 그런 걸 갖다 딱 정리해서 보고 하는 건데, 그래서 연산군이 그때 실록을 갖다 드려라 라고 하니까 그거만큼은 신하들도 그건 안 됩니다 라고 하니까 이제 군왕은 실록을 못 보는 법입니다 라고 하니까 연산군도 할 수 없이 그런 그때 일만 기록해 가지고 베껴 가지고 올려라 라고 하니까 연산군이 그거 보고 자기 어머니 사약 내릴 때 반대한 놈, 찬성한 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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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가지고 맞지 않은 인물들을 갖다가 다 이제 죽음으로 몬 것이 이제 그런 사건인 거죠. 그러니까 저 조선왕조실록은 중국같이 딱 왔고 짜여진 게 아니라 편년체이기 때문에 아주 생생하죠. 근데 조선 후, 그래서 실록을 볼 때 뭐냐면 실록의 팩트를 적고 그 다음에 아래에 사관의 평을 적는데 사관의 평은 무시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산군이 자기 월산대군 부인 백모죠. 자기 백모를 갖다가 간음해가지고 백모가 자살했다, 이렇게 연산군 일기에 나와 있는데 그건 본문이 아니라 다 사관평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연산군 그 월산대군의 그 부인 나이를 계산하면 그 부인은 정확한 나이 모르지만 월산대군의 나이는 아니까, 그러니까 대개 그 당시에 동갑이거나 여성이 한두 살 많게 결혼했잖아요. 이렇게 그 나이 비교해 보면은 그 당시 의료 수준으로 그 백모는 임신할 수가 없는 나이예요, 이미. 그러니까 그건 다 사관의 평으로 연산군을 죽일 놈 만들기 위해서 이제 사관들이 죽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실록이라는 게 그만큼 다 팩트는 절대 조선왕조실록에서 팩트는 위조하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팩트는 위조 안 하는데 그 아래 사관의 평은 우리가 볼 때 상당히 조심해서 봐야 그 상황을, 그 시대가 진짜 어쨌는지 상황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원실록과 수정실록을 같이 봐야 당파 입장에, 그 이당 입장, 저당 입장을 다 같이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조선왕조실록이 전 세계 기록 문화 중에 가장 뛰어난 문화라고 해도 사실 이제 과언이 아닌 거죠. 왕에 대한 비리까지도 왕이 예를 들어서 저 글은 쓰지 마라 하면은 그것까지 쓰니까 왕이 저 글은 쓰지 말라 그랬다라고 <laughs> 하는 얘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영조가 즉위하고 나서 영조가 이제 경종을 독살했다 하는 말들이 많으니까, 그럼 그 당시 예를 들어서 이천애라는 군사가 영조가 능행, 선조들의 능에 이제 그 참배하러 가는데 일개 군사가 가로막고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 욕하는 걸 사관이 적었는데 영조가 저 말은 쓰지 마라 하니까 그 욕한 얘기 못 쓰고 그 말은 쓰지 말라 그랬다. 그거만 이렇게 써놨죠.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이 뭔지 궁금하니까 이제 그 다음에 그 말을 갖다가 엄청 사료 뒤져보니까 이게 세로가로 다 찾아보니까 선왕의 죽음과 관련된 말이었다라고 나오니까 이제 그 이천애가 영조와 노론이 경종을 독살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말을 하니까 나중에 정신병자를 몰죠. 그럼 정신병자를 몰면 죽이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정신병자를 몰고 나서 그 다음에 죽이는 거죠. 그러면서 실록에는 불인지언, 차마 참을 수 없는 말을 했다. 저 말은 적지 마라 라고 하니까 무슨 말인가 적어야 되니까 차마 참을 수 없는 말을 했다. 이제 그렇게만 실록에 적혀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조선왕조 실록은 임금이 적지 말아라 한 것까지, 그것까지 이제 적지 말아라 라는 말까지 딱 기록한, 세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사를 기록한 그런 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실록 정신이 있으면은 우리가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7시간 때 뭐 했는지, 뭐 요 근래는 또 이제 뭐 연평, 어디에 뭐 연평도에서 그 사건 났을 때 문재인 대통령은 뭐 했는지 논쟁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조선이란 나라는 임금이 신하하고 독대를 못하게 엄격하게 금지시켜 놨어요. 반드시 흉지와 사관이 배석해서 다 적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을 했는지. 그건 왜냐하면 임금의 정치라는 거는 하늘을 대신해 갖고 하는 떳떳한 거다. 감출 게 없다. 그래서 이제 모든 대화를 갖다가 나누는 걸 갖다 다 기록을 하죠. 그래서 조선 전체에서 임금과 신하 독대가 유명한 게 뭐 정유독대라고, <laughs> 그러니까 기해독대라고 해갖고 송시열과 그 효종이 한 독대, 그 다음에 정유독대라고 해가지고 이임연과 숙종이 한 독대, 그 두 독대가 조선왕조 500년 그 독대 두 번 한 게 그냥 이제 무슨 독대 무슨 독대 하는 식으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절대 조선왕조는 비밀이 없어요. 그래서 뭘 했는지 그 다음날 승정원에서 다 기록해가지고 조보를 만들어서 우리나라 보면 뭐 언론이 뭐 독립신문이 최천에 어쩌고 하는데 다 웃기는 얘기 드리고 승정원에서 조보로 그 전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기록해서 뿌리니까 저 시골에 있는 그 선비도 엊그제 2, 3일이면 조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그 안 됩니다라고 상소문을, 그렇지 않으면 시골 선비가 무슨 재주로 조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고 상소문을 올려요. 그러니까 그만큼 조선이란 나라는 물론 이제 그 조선에 대해서 한번 칭찬하는 이야기하면 사방에서 또 막 <laughs> 나쁜 이야기 하는데 비판할 건 비판해야 되지만 그런 부분들 떳떳하고 모든 공개 정치 절대 비밀이 없고 이런 것들은 지금 전 세계에서 다 추구해야 할, 여기 따라가야 할 그런 대상인 거죠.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이 어제 누구 만나서 누구 만나고 뭐 했는지 실시간으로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 조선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임금이 예를 들어서 중종 임금 때 그 홍경주나 이쪽이 북문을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몰래. 왜 북문을 통해서 들어오냐면 대궐의 모든 문은 전부 다 승정원에서 키를 열쇠를 갖고 관리하는 거예요. 그 승정원에서 문 닫았는데 문 열어라 하면 왜 엽니까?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중종이 조광조 일파 죽이려고 이 홍경주 일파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그건 이제 <clears throat> 떳떳하지 못하니까. 근데 북문 열쇠는 사약방 환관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관한테 문 열어 하니까 환관이야 뭐 임금에게 따지기 이제 어려운 입장이니까 그래서 문을 열고 북문에 문을 열고 들어와 가지고 몰래 몰래 이제 대화를 뭐 했는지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조광조 일파 잡아와라 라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북문으로 몰래 들어와 갖고 임금을 만난 인물들은 조선 망할 때까지 아주 저주의 대명사죠. 간신의 대명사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조선의 그런 시스템들은 아마 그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잘된 시스템이에요. 공개정치 시스템. 이제 그런 것들은 지금 배워야 되는데, 우린 지금 보면 일본 지배체제 이후로 일제강점기 이후로 나쁜 것들은 많이 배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데 좋은 것들은 별로 계승하는 게 별로 많지가 않아요, 지금. 자, 질문 있으시면 하시고.
아니, 같은 중국도 주자학, 성리학 그 계통일 거고 그거를 이제 이어받은 게 이제 조선일 텐데 사관 기록에 있어서 특별히 이렇게 차이 나는 이유가 있어요?
중국은 황제 권한이 엄청 센 나라라 보면은 중국은 항상 전행을 하는 게 우리 중국사 <laughs> 중국이지만 <laughs> 중국은 항상 전행하는 게 환관들이에요. 환관이 세다는 건 황제권이 세서 그래요. 중국은 왕조 교체가 자주 되는 대신에 황제로 있을 땐 권한이 엄청 센 거죠. 그래서 중국 뭐 명나라 때 동창이라든지 하는 그쪽이 권력이 엄청 센데 이게 다 환관기구예요. 근데 조선은 사대부, 양반 사대부가 너무 세기 때문에 환관들이 그냥 쪽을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대부들은 이 천하는 임금과 우리가 같이 다스리는 거다. 이게 뭐냐면 이제 하늘이 임금에게는 천명을 내리고, 그래서 자기 자신들도 국정에 참여하는 게 다 임금보다는 작지만 나 하늘을 대신해서 우리가 정치하는 거다라는 이제 그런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이 조선도 처음에 이제 임금 그 자리에 사관이 모든 자리에 들어올라 그러니까 임금이 싫잖아요. 그럼 제가 <laughs> 임금이 자기 모든 누구 만나고 무슨 대화하는 게 다 기록되는 게 뭐가 좋겠어요. 그래서 임금이 이제 반대하다가 정종 임금 때 다 배석해야 됩니다라고 하니까 정종 임금이 배석하라라고 허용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 조선 임금들이 격구 좋아했어요. 조선 초기 임금들은 다 무인이니까 격구하는 데고 꼭 격구했다라고 적으니까 적어주면 안 적으면 안 돼 하니까 그러면 그것까지 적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임금이 격구하면 놀았다 하니까 이제 임금으로선 후대에 전해지는 게 맨날 격구만 하는 임금으로 전해질 것 같으니까, 아, 저건 적지마 하면 꼭 적지마 한 그거까지도 이제 그대로 이제 적어서 알리는 건데, 그래서 이제 한번 정하면은 선왕이 정하면은 그게 헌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후대 임금이 태종 임금 같은 경우도 권력이 그렇게 셌지만 정종이 모든 일에 사관이 배석해가지고 기록하라라고 하는 걸 그걸 성헌이라고 하는데, 헌법에 헌자 쓰고 이룰 성자 써가지고 성헌이 됐기 때문에 어느 임금도 그분도 흔들지 못하고 그냥 모든 대화를 갖다가 다 기록에 남긴 거죠.